안녕하세요, 이브다육입니다. 네, 어제 실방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유튜브 영상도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아이 어, 블랙탑이에요. 색감 진짜 예쁘죠? 자, 블랙탑 연두연두한 요 색감과 복륜이 굉장히 예쁘게 잘 나와 있고요. 진짜 싱그러운 느낌이네요. 자구도 잘 나네요. 블랙탑. 자구도 아주 예쁘게 잘 나오고 있는데요. 자, 블랙탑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기 요 아이, 요 아이도 자, 어, 자구임에도 불구하고 자, 요렇게 복륜이 굉장히 잘 나와 있는 아이입니다. 요 잎장 수도 많고요. 지금 실뿌리 상태라서 수분이 좀 빠져 있는 상태긴 한데 지금 뿌리가 이제 눈을 터서 나왔거든요. 시간 이제 조금만 지나서 활짝 하면요, 잎장 그렇게 아까 모주처럼 빵빵하게 그렇게 예뻐질 거고요. 특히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색감이라든지 사이즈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크기가요 십 센티미터 자구인데 이렇게 자연자구예요. 이렇게 크게 잘 나왔어요. 자, 이 아이 이십오만 원 드리겠습니다. 사백이 번은 아메스트로 금입니다. 어, 이 아이도 진짜 깔끔하게 잘 나왔네요. 특히 이 아이는 이렇게 측면으로 살짝 보면요, 이렇게 손톱 부분이 빨갛게 전체적으로 다 물이 들어있어요. 색감이 그래서 아주 포인트로 너무 예쁘게 잘 나와 있고요. 복륜도 선명하고 전체적으로 녹을 굉장히 잘 품고 있는 아이라서 키우시기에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아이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정확하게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자, 층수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잎장도 통통하고 자, 얼굴 모양도 잘 잡혀있는 아메스트로금. 자, 이 아이는 오늘 칠만 원 드리도록 할게요. 뿌리도 탄탄합니다. 사백삼 번은 마릴린 금이고요. 자, 위에 항공 모습인데요. 얼굴도 되게 반듯하고 특히나 잎장이 이렇게 환엽으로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내려보시면요, 이렇게 자구, 자연자구가 여기 하나 있고요. 또 있어요. 반대편에 보시면 똑같은 거의 위치예요. 이렇게 자연자구 두 아이 품고 있는데 자구도 복륜으로 진짜 잘 나와 있습니다. 모주 따라서 정확하게 얼굴도 명확하게 잘 만들어져 있는 상태고요. 자, 이 아이가, 이 아이는 전체적인 크기가요, 한 십에서 십일 센티미터까지 나오고 있는데 녹도 진하면서 이렇게 얼굴이 진짜 너무 예뻐요.
자, 자구 조금 더 키우셔서 자구 커팅하시고 윗머리, 윗머리는 또 윗머리대로 나중에 네, 뭐 날씨가 좀 괜찮아지면 커팅을 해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이 아이 이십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백사 번 꽃눈 철화입니다. 자, 이 아이도 이렇게 금 발현 색감 굉장히 예쁜 아이들인데요. 철화 엮임 상태도 좋아요. 철화 엮임도 이렇게 빼곡하게 차 있으면서 자, 이렇게 동그랗게 말려서 철화가 엮여져 있는 아이기 때문에 커팅하시면 이만큼 철화, 네, 한 아이, 두 아이 이렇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사이즈 생각하신 것보다 훨씬 더 크실 거예요. 받아보시면. 자, 크기가 한 구 센티미터 정도, 어, 십 센티미터 나오네요. 네, 한 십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고 있고요. 엮임 쪽 사이즈가 보시면 한 팔 센티미터 가량 나오고 있거든요. 자, 요 아이 오늘 특가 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정말 좋습니다. 요 아이 만 원. 요 아이도 어, 비슷해요. 사이즈 만 원. 색감 예쁜 아이들로 보내드릴게요. 사백오 번입니다. 스타보스 아이입니다. 제가 저번에는 조금 더 네, 큰 사이즈의 아이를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이번에는 조금 더 작고 너무 귀여운 스타보스 아이인데요. 그래도 입장이라든지 그런 부분, 요런 입장 보시면 굉장히 환엽으로 잘 나와 있고 특히 또 금 발현도 괜찮아요. 색감이 빨갛게 물이 들어있어서 굉장히 예쁘게 잘 표현되는 아이고요. 지금 금 발현 자체도 잘 나오고 있는 아이입니다. 사이즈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어요. 자, 요렇게 전체적으로 금 다 입장마다 하나씩 다 나오고 있는 스타보스 아이고요. 이만 원 드릴게요. 사백육 번은 도감인데요. 자, 일두 여기는 보시면 쌍두로 나와 있어. 얼굴이 하나, 두 개 보이시죠? 어, 여기도 있나요? 어, 여기도 얼굴이 있네요. 어, 굉장히 얼굴 많습니다. 하나, 둘, 지금 여기 쌍두 세 개, 네 개. 자, 도감 마리아 금입니다. 복륜 선명하게 들어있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셔도 다 금 잘 나오고 있는 네, 그런 얼굴로 보여지고요. 이 아이가 가장 입장도 큼직하게 얼굴 잘 만들어진 아이인데요. 자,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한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도감이 지금 얼굴이 네 개인데요. 네, 가격은 오만 원 드리도록 할게요. 굉장히 저렴하게, 저렴하게 드리는 아이입니다. 사백칠 번 콩마리아금이고요. 자, 이 아이는 삼만 원 보내드릴게요. 지금 요 화분이 한 십, 어, 십오 센티미터. 자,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복륜이 굉장히 선명하게 들어있는 그런 콩마리아입니다. 층수도 괜찮고요. 자, 한국 모습의 얼굴, 정확한 쌩얼의 자, 요 아이 사이즈만 보시면요. 요 아이 크기만 보시면 한 십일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어, 색감 진짜 예쁘죠? 금 잘 들어있는 콩이고요. 자, 요 아이 삼만 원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요 옆에 요 아이도 마찬가지로 삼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도 콩마리아금 층수 굉장히 잘 나와 있는 아이네요. 사백칠 번입니다. 사백팔 번입니다. 엘크혼 철화인데요. 지금 요렇게 나란히 심어져 있는데요. 요 아이들 사이즈도 정말 좋죠. 요렇게 탄탄하게 지금 잎장도 땡글땡글하게 크고 있는 아이고요. 철화 엮임도 이렇게 아이 잎장 자체가 워낙에 환엽이다 보니까 자, 철화 엮임도 정말 이렇게 굵직하게 엮여지는 그런 엘크 철화인데요. 자, 요런 아이들 오천 원 드리도록 할게요. 개당 오천 원 드립니다. 사이즈가 비슷비슷하긴 한데요. 조금씩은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자, 이 아이는 핑크빛도 살짝 돌면서 색감 너무 예쁘죠? 자, 주문 주시면 네, 빨리 주문 주시는 순서대로 자, 큰 아이들 뽑아서 보내드릴게요. 사이즈가 이 아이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고요. 자, 이 아이도 크기가 거의 구 센티미터 정도 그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개당 오천 원, 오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요렇게 나눠진 아이들도 있고요. 굉장히 좋습니다. 사백구 번은요, 몰개인 금무지 아이인데요. 자, 어, 너무 예쁘죠? 자, 금무지지만 요 생김새라든지 몰개인은 원래 요 무지 같은 아이들도 화분에 예쁘게 심어서 크게 대품으로 한번 키워보시면 정말 예쁘거든요. 자, 요렇게 세 개 나갑니다. 요 아이는 요 지금 세 아이 모두 잎장 엄청 통통하고요. 자, 뒤편으로 보시면 요렇게 핑크빛 너무 예쁘죠? 자, 아이들 요렇게 세 개 나란히 심어져 있는데요. 지금 사이즈도 굉장히 좋습니다. 크기가 대략 한 십사 센티미터까지 나오는 아이들인데요. 자, 요 아이도 그 정도 사이즈 나오고요. 요 아이는 살짝 작아 보이는데 자, 그래도 뭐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는 보여지고 있어요. 자, 요렇게 세 개 세트로 나가고요. 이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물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사백십 번 아메스트로 금입니다. 자, 이 아이는, 어, 색이 조금 더 화사한 <laughs> 느낌이죠.
자, 요런 잎장들에 비해서 이제 일반적으로 제가 보여드리는 아메스트로 금에 비해서는 금이 조금 더 많이 나와 있는 아이예요. 그 점은 참고하시면서 보시고요. 자, 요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요런 색감에 자, 반하셔서, 네, 색감이 마음에 드셔서 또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냥 관상용처럼 이렇게 예쁘게 키우신다는 생각으로 그렇게 키워보시는 게 가볍게, 네, 키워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사이즈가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색감은 정말 뽀샤시한 게 굉장히 예쁘죠? 자, 이 아이 아메스트로금, 이 아이는 사만 원 드릴게요. 사백십일 번은 안동먼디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 이렇게 측면으로 보시면 층수가 굉장히 좋아요. 커팅도 가능할 만큼 층수 아주 잘 나와 있는 그런 아이고요. 아무래도 금무지의 아이라서 그런지 요런데 살짝 흰 줄 같은 게 보이시죠? 금이 살짝씩은 요렇게 조금 묻어있는 그런 안동먼디 예, 아이고요. 워낙 안동먼디라는 아이 종자 자체가 좋은 아이라서 그런지 요런 금무지, 금이 특히 요렇게 살짝씩 들어간 아이들은 또 굉장히 또 많이, 어, 그 품어 보시려고 하시더라고요. 음. 자, 요 아이 사이즈도 괜찮고요. 자, 안동먼디는 또 요렇게 핑크빛이 들어있어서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전체 사이즈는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고요. 사만 원 드릴게요. 사백십이 번 곰마리아금입니다. 자, 요 곰 잎장이 굉장히 좀 큼직하게 잘 나와 있고요. 전체적으로 요런 금이 좀 퍼져 있는 듯한, 어디 한 곳에 집중되어 있지 않고요. 전체적으로 좀 이렇게 이렇게 좀 퍼져 있는 듯한 금을 가지고 있어요. 여기는 살짝 잎장이 휘어진 부분도 보여지긴 한데 지금 얼굴은 괜찮아 보이고 사이즈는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 곰마리아금 만 원 드릴게요. 사백십삼 번입니다. 마리아금 요 한 판 소개를 해드릴게요. 사이즈가 엄청 커요. 저희가 요 삽목판에 심어서 보여드릴 때 사이즈 수량이 보면 막 뭐 서른 몇 개, 사십 몇 개 이렇게 많이 보여드렸었는데 요 아이는 지금 열여덟 개거든요. 그만큼 한 아이가 차지하는 요 크기가, 네, 부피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만큼 사이즈가 아주 좋은 아이들이에요. 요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포를 떠서 네, 쌩얼 한번 받아보시고, 포 뜨면 쌩얼 정말 빠글빠글하게 나오거든요. 그렇게 또 초보자분들도 연습 한번 해보신다는 생각으로 네, 그렇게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런 철화도 보여지네요. 이렇게 따글따글하게 엮여지는 철화도 있고 큼직하게 네, 요렇게 엮여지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사이즈 일단 한번 보면요. 크기가 요 아이가 한 십, 십 센티미터 넘죠? 어, 십일 센티미터 정도 그렇게 나오고 있고요.
자, 요 사이즈도 십 센티미터. 자, 요 아이예요. 요 아이. 요 아이도 크고 요 아이도 크고, 자, 사이즈 면으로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금 발현도 진짜 예쁘죠? 전체적으로 아이들 모두 금 잘 들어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요 한 판 오만 원 드릴게요. 정말 저렴하네요. 사백십사 번 아메스트로금입니다. 자, 대품의 아메스트로금 소개해 드릴게요. 자, 모주용으로 쓰셔도 충분히 어, 너무 멋있어요. 그리고 여기 안쪽으로 보시면 화면으로 보이시나요? 여기 안에 자구, 네, 자연 자구가 지금 속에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반대편에도 자구가 지금 보여지고 있고, 색감 자체가 정말 어, 녹이 진하면서 약간의 연두빛이 도는 그런 봉윤의 색감을 가지고 있거든요. 아메스트로가 이렇게 대품으로 크니까 요런 색감을 띄어요. 자, 너무 예쁘네요. 크기 보이시죠? 자가 정말 택도 없이 네, 모자랄 정도예요. 거의 뭐 한 이십 센티미터까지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십 센티미터면 제 거의 손 한 뼘이거든요. 자, 저 손보다 더 커 보이시죠? 자, 사백십사 번입니다. 아메스트로 모주. 네, 모주용 완전 대품의 아이. 오십만 원 드리겠습니다. 사백십오 번입니다. 푸르미르입니다. 자, 위에서 보시면 얼굴, 와, 창이 너무 예쁜 푸르미르 아이고요. 지금 요 십팔 센티미터, 어, 십팔 센티미터 화분에요. 꽉 차는, 자, 요렇게 빼곡하게 차는 크기를 가지고 있어요. 층수도 괜찮습니다. 층수 요렇게나 좋은 아이라서요. 자, 커팅 물론 가능한 사이즈고요. 요렇게 금 발현이 들어간 부분 색감이 살짝씩 비치면서 요렇게 금이 들어가 있어요. 자, 속에도 계속 요렇게 나오고 있고, 푸르미르 후발성으로 금 나오는 그런 종자의 아이니깐요. 키우시면 어우, 어떻게 변할지가 정말 기대가 되는, 네, 그런 아이네요. 사이즈가 보이시죠? 십오 센티미터 훌쩍 넘어갑니다. 요 푸르미르 아이. 지금도 사이즈가 굉장히 큰데요. 요 아이도 완전히 대형종으로 크게, 네, 창 크게 크거든요. 정말 멋있어요. 자, 요 아이 구만 원 드리겠습니다. 사백십육 번 네, 스타보스 한 아이 더 보여드릴게요. 잎장 통통하면서 환엽진 그런 스타보스의 아이고요. 자, 잎장이 동글동글하고 수형 자체도 굉장히 동글동글하게 아주 네, 예쁘게 잘 잡혀있는 아이네요. 사이즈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고요.
아주 붉은 빛의 색감 예쁜 스타보스 이만 원 드립니다. 사백십칠 번은 도감이고요. 도감 쌩얼이에요. 속에 나오는 잎장을 봤을 때는 어, 괜찮아 보이는데요. 그리고 요런 잎장을 보셔도 자, 복륜 선명하면서 잎장도 통통하고 네, 괜찮습니다. 요거 삼만 원 드리도록 하고요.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한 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고요. 여기 아랫부분에 사백십사 번 요 아이는 지금 얼굴이 쌍두로 보여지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쌍두로 나와 있는데 자, 크기가 한 육 점, 한 육 점 오 센티미터, 네, 한 육에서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요 아이는 전체가 다 복륜으로 아주 잘 나와 있네요. 자, 똑같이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 사백십구 번입니다. 아메스트로 금이고요. 자, 이 아이도 복륜이 굉장히 뚜렷하게 들어있고 잎장이 되게 짤막짤막하게 예, 그렇게 좀 나와 있는 듯한 느낌인데요. 사이즈가 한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네요. 자, 얼굴은 반듯하고요. 이 아이는 오만 원 드리게, 드릴게요. 사백이십 번은 클라우드퀸 소개해 드릴게요. 이 아이는 오, 잎장도 엄청 크고요. 완전히 딱 창의 형태로 딱 자리를 잡은 것 같아요. 근데 요 가시 너무 예쁘네요. 손톱이 완전히 살아있는 네, 손톱입니다. 굉장히 예쁘게 잘 나왔고요. 전체적으로 금 발현 자체도 자, 클라우드퀸의 요런 약간 산반처럼 네, 금 잘 들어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자, 잎장이 완전 이렇게 위로 이렇게 쫙쫙쫙 뻗었어요. 이 아이가 자, 사이즈가요. 사이즈가 커요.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요 화분에 꽉 차고 있습니다. 화분이 십육 센티미터인데요. 여기 화분에 꽉 차는 크기의 클라우드 퀸입니다. 이 아이 사만 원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